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모닝뉴스입니다. 북한의 대중국 수입액 규모가 오 개월 연속 이억 달러대를 기록하면서 제재 이전 수준을 회복하고 있습니다. 반면 수출은 제자리에 머물면서 대중 무역 적자 폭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대로라면 올해 북한의 무역 적자는 사상 최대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첫 소식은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국제무역센터 아이티씨의 북중 수출입 현황 자료에 따르면 북한은 지난 팔월 이억 천구백사십일만 사천 달러어치의 물품을 중국에서 들여왔습니다. 월 이억 달러 수준의 대중 수입 규모가 지난 사월 이후 오 개월 연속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제재로 인해 이천십팔 년부터 일억 팔천만 달러로 하락했던 대중 수입 규모가 사실상 제재 이전 수준으로 회복하고 있습니다. 팔월 북한의 최대 수입품은 플라스틱 제품으로 이천삼백십만 달러 규모였고 곡물이 천오백이만 달러로 뒤를 이었습니다. 그 밖에 북한은 인조 필라멘트와 동식물성 유지, 담배, 도자 제품 등을 중국에서 수입했는데 담배 수입은 전달보다 약 칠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팔월 북한의 대중 수출액은 천오백구십구만 달러로 전년도 같은 기간에 천육백십만 달러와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또 제재 이전에 기록했던 월평균 대중 수출액 이억 칠천만 달러에 여전히 크게 못 미쳤습니다. 북한의 수입액이 크게 늘어났지만 수출액은 제재 이후 제자리를 맴돌면서 북한의 팔월 대중 무역 적자는 이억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십 년 전인 이천구 년 북한의 대중무역 적자는 십억 구천만 달러, 이후 석탄 등의 수출이 활발했던 이천십오 년과 이천십육 년 적자폭을 연 삼억 달러대로 줄였었지만 제재가 본격화된 이천십칠 년부터 무역 수지 적자폭은 십오억 달러로 늘었고 급기야 지난해에는 사상 최대 적자인 이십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올해는 지난 일월부터 팔월까지 북한의 대중 누적 적자액이 십사억 달러로 지금과 같은 속도라면 이천십구 년 누적 적자액은 지난해 기록을 깰 것으로 예상됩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스웨덴 미북 실무협상 결렬 이후 북한의 전 육자회담 수석대표 김계관 외무성 고문이 미북 정상 간 친분관계를 강조하며 연말 시한을 언급한 것은 미국을 압박한 것이라고 한국 내 전문가들이 분석했습니다. 동국대 북한학과 고유환 교수는 브이오에이에 김 고문은 담화를 통해 비핵화 협상이 연말 안에 해결되지 않으면 내년에는 새로운 길을 갈 수 있으니 미국도 선택을 하라면서 트럼프 대통령을 압박하며 협상 지속을 원했다고 분석했습니다. 통일연구원의 조한범 선임연구원은 미북 모두 협상을 원하고 있다면서 그러나 도발이나 협상 국면 파기보다 일정 부분 협상을 도출하는 것이 김 위원장에게 더 유리하기 때문에 북한이 더 절박한 상황이라고 진단했습니다. 따라서 김계관 고문의 담화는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시험 발사와 금강산 한국 측 자산 관련 발언 등에 대한 일종의 중화 역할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호주 정부가 유엔 안보리 대북 제재 준수를 위한 국제사회의 노력을 지원하기 위해 해군 호위함을 동아시아 지역으로 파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린다 레이놀즈 호주 국방부 장관은 이십사일 성명을 통해 동아시아 지역에서 광범위한 대북 제재 집행 지원을 위해 에이치엠에이에스 파라마타 해군 호위함을 배치했다고 말했습니다. 호주가 한반도 지역 안보를 위해 호위함을 파견하는 것은 이번이 세 번째로 이미 동아시아 지역에 배치돼 활동 중인 에이치엠에이에스 스튜어트와 호바트호와 함께 북한의 불법 해상 활동을 감시하게 됩니다. 전 주한미국 대사들이 최근 서울에서 발생한 미 대사관저 난입 사건과 관련해 어떤 이유로도 용납될 수 없고 정당화될 수 없는 행동이라고 비난했습니다. 무단 침입자들을 체포한 것은 적절한 대응이라며 한국 정부의 외교 공관 보호 조치를 당부했습니다. 오택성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조지 부시 행정부 시절인 이천사 년 주한 미국 대사를 지냈던 크리스토퍼 힐 전 국무부 동아시아 태평양 차관보는 한국 대학생 진보연합의 주한 미국 대사관저 침입을 용납할 수 없는 행동으로 규정하며 비판했습니다.
Their actions are unacceptable, and the police were appropriate in arresting them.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일 년까지 주한 미국 대사를 지낸 캐슬린 스티븐스 한미경제연구소 소장도 우려를 표했습니다. 외교 공관의 안전을 훼손하려는 행위는 그 누구도 정당화될 수 없다면서 해당 학생들이 주장하는 바에 대해 대화를 요청했었어야 했고 미 대사관 측도 기꺼이 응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And I also would have hoped that the embassy would have been happy to have a dialogue with them, but to breach the space and, uh, you know, risk their own safety and the safety of police involved and, and the residents of a home is, uh, is not, uh, is not the right way to do things.
이천일 년부터 사 년간 서울에 주재했던 토머스 하버드 전 주한 미국 대사는 유감스럽다면서 보통 그런 사건의 방지를 주재국 정부에 크게 의존한다며 한국 당국의 적극적인 조치를 촉구했습니다.
I think uh, the uh, student protesters are entitled to protest, but uh, we also rely on uh, host governments and their police authorities to uh, protect us.
천구백팔십구 년 대사관저 점거 농성을 직접 겪었던 도널드 그레그 당시 주한 미국 대사는 학생들이 결국 나중에 사과를 했다면서 자신은 여전히 한국민을 존중하고 이번 사건도 그때처럼 잘 해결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And, uh, actually, several of them, uh, later came around and apologized to me. So I hope it goes down that well in, uh, in, in Korea. But the, uh, I have huge respect for the Koreans.
그레그 전 대사는 그러면서 미군 주둔 등에 대한 한국민들의 불만은 지난 오십 년 동안 봐왔던 것이라며 현재 주한미 대사에게 유머 감각을 잃지 말고 과잉 반응을 보이지 말라고 조언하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VOA 뉴스 오택성입니다.
한국 내 일각에서 전시작전 통제권 전환에 맞춰 유엔군 사령부의 지휘를 논의해야 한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빈센트 브룩스 전 유엔군 사령관은 이 문제는 전작권 전환과 무관하다고 밝혔습니다. 김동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까지 유엔군 사령관으로 근무한 빈센트 브룩스 전 한미연합사령관은 이십삼 일 브이오에이에 최근 한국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전작권 관련 유엔군 지휘 논란은 유엔군 사령부 역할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비롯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전투사령부로서의 한미연합사령부와 정전협정을 유지하기 위한 유엔군 사령부의 역할은 명백히 다르며 따라서 전작권 전환과는 관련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It's, it's often a reflection of uh, an inadequate understanding of the actual roles and relationships. And I think that that will be sorted out when there's a focused dialogue and discussion about the topics.
빈센트 전 사령관은 정전협정 유지와 집행이라는 유엔사의 역할은 전작권이 이양되더라도 변하지 않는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유엔사가 이천십팔 년 이후 평화를 도출하기 위한 대화 조정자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며 판문점 남북 정상회담과 구일구 군사합의 이행 등은 모두 전쟁 수행과는 무관한 영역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로버트 에이브럼스 한미연합사령관도 최근 서울 강연에서 유엔군 사령부를 작전사령부로 만들려고 한다는 의혹은 가짜뉴스라고 일축한 바 있습니다. 브룩스 전 사령관은 또 유엔사가 한국에 남아있을 법적 근거가 없다는 북한의 조작도 새삼스럽지 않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지난해 미군 유해 송환도 유엔사 권한으로 가능했으며 미국이 현재 유엔군 사령부의 지휘권을 대행하고 있는 것도 한국전 당시 유엔 결의에 따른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Clearly, it's the child of the United Nations Security Council, and the resolutions are clear. That was decided in the U N Security Council, and then the subsequent decision to pass the lead to the United States, also a U N Security Council.
브룩스 전 사령관은 미북 종전선언이 현실화된다면 유엔사 존립은 유엔 안보리 상임이사회 결정사안이며 유엔군 사령부와 일곱 개 유엔사 후방기지를 유치하고 있는 한국, 일본과의 조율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또 유엔사가 일본 자위대의 한반도 진출 빌미를 제공할 수 있다는 일각의 주장은 전혀 받아들일 수 없다고 일축했습니다. VOA 뉴스 김동현입니다.
홍콩의 대규모 민주화 요구 시위를 계기로 미국 의회에서 신속하게 처리되고 있는 홍콩 인권보호법안에 북한 관련 조항이 포함됐습니다. 홍콩 시위가 촉발된 지난 유월 상하원에 공동 상정돼 최근 하원 본회의를 통과한 이 법안에는 홍콩 당국의 대북 제재 이행평가 보고서 제출을 행정부에 요구하는 조항이 담겼습니다. 그동안 홍콩은 북한의 불법 선박 간 환적과 돈 세탁 등 제재 회피를 돕는 위장회사들이 밀집한 거점으로 지적돼 왔습니다. 유엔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가 일본 도요타 차량을 포함한 인도주의 물품의 북한 반입에 대한 유엔 인구기금의 요청을 승인했습니다. 승인받은 목록에는 도요타의 에스유브이 차량인 랜드크루저 프라도 두 대와 에어필터, 오일필터, 겨울용 타이어 등 차량 부품 두 세트와 차량 수리용 공구 등이 포함됐으며 반입 시기는 다음 달로 예정돼 있습니다. 안보리 대북제재위원회는 유엔 인구기금에 보낸 서한에서 면제 승인 시한을 준수하고 각국의 법과 규정, 금융과 상업거래에 대한 면허 요건과 관련 국가의 운송, 세관 절차를 철저히 지킬 것을 당부했습니다. 이상으로 VOA 모닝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